흐린 날씨 속에 미세먼지까지 더해져 하늘이 부옇습니다. 오후부터는 곳곳으로 약한 비가 내리는 곳이 있는데요. 비에 먼지가 섞여서 내릴 수 있으니 우산을 꼭 챙기셔야겠습니다. 비는 오늘 밤까지 내리겠고요. 양은 많지 않겠습니다. 경북 북부 내륙에는 5mm 미만, 대구와 경북 남부 내륙, 울릉도 독도에는 1mm 안팎이 예상되고요. 동해안 지역에는 빗방울이 살짝 날리겠습니다. 다만 돌풍과 천둥, 번개를 동반해 요란하게 내리는 곳이 있겠습니다. 내일은 비구름이 걷히면서 맑은 하늘이 드러나겠고요. 당분간은 예년보다 포근하겠습니다. 내일 대구의 한낮 기온은 12도로 평년보다 3, 4도가량 웃돌면서 추위 걱정은 없겠고요. 기온은 점차 더 올라서 모레인 금요일에는 19도까지 오르겠습니다. 반면 경북 북동산지와 동해안을 중심으로는 강한 바람이 예상됩니다. 내일 새벽부터 오후 사이에 순간풍속이 초속 20m 이상으로 바람이 강하게 불겠습니다. 절기상 대설인 내일 전국이 대체로 맑겠고요. 눈 소식 없이 대부분 지역의 기온이 평년과 비슷하거나 조금 높겠습니다. 다음은 대구 경북의 지역별 내일 기온입니다. 내일 아침 최저 기온은 오늘보다 높게 시작하는 곳이 많겠는데요. 대구가 3도, 안동이 영하 1도, 영덕 3도, 포항은 4도로 시작하겠습니다. 낮 최고 기온은 8도에서 13도의 분포가 예상됩니다. 대구와 경산이 12도가 되겠고요. 안동과 예천이 10도, 영양 9도, 경주는 13도가 예상됩니다. 오늘 밤부터 먼바다를 중심으로 점차 바람이 강하게 불면서 전 해상에 풍랑 예비특보가 내려져 있습니다. 물결도 먼바다에서 최고 4.5m로 매우 높게 일겠고요. 해안가에는 높은 너울이 밀려들겠습니다. 해안가 접근을 자제하는 등 안전사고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주 후반에는 대체로 맑고 온화한 날씨가 이어지겠고요. 다음 주 월요일 비 소식이 있습니다. 날씨 정보 전해드렸습니다.
7시 대구 경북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